<clears throat>
애니 소개해주던 폼 여전하네 르르땅.
르르땅의 냄새가 배인 쿠션. 아, 받으셨구나, 끼끼님이.
그 그리고 그 쿠션은 정말 너무 개쩔게 사, 사용감 있는 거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그거
르르땅 완전 애니 애니 유튜버 해시태그.
아니에요!
냄새 빠져나갈까봐 봉투에 싸매놨어요.
아, <laughs>
이것도 나중에 영상에 넣을 거긴 한데
아니, 왜? 사용 없, 없는데?
진짜 이거 냄새, 냄새 빠져나갈까봐 봉투에 진짜 포장해놨어 다시.
네? 아니, 이거 그 냄새, 이거 내가 쓰던 걸 준 게 아니라 그 본가에 그 있잖아요. 본가 서랍장에 보관돼 있던 거. 그거를 <laughs> 준 건데? 내가, 내가 쓰던 걸 준 게 아니라, 어.
그 재고가 없어서 갖고 있는 거 보내주셨대요. 냄새 어때요?
<laughs> 경매 올려.
비밀입니다.
<laughs> 삽니다. 배 존나 아프네. <laughs> 아,
행복해 하시는데 빨간 약 멈춰 르르땅.
놨어 다시.
아, 내 향수 같은 거 뿌려주고 드릴걸. 내가 그 생각을 못했어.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.
그 재고가 없어서 갖고 있는 거 보내주셨대요. 냄새 어때요? 비밀입니다.
<laughs>
<clears throat>
음, 냄새 비밀로 해줘요.
호박 좋겠나요? 비밀입니다.
<laughs> 아, 코박죽?
<laughs> 비밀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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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쨌든 제 냄새가 아닐 것이다. 음, 음.